오늘은 이제 상장 폐지된 종목들 중에서 이트론하고 이화전기 얘긴데요. 이 두 놈 다 이화그룹 또는 이그룹이라고 표현합니다. 저는 계열사라서 운명이 비슷하게 된다, 이렇게 보입니다. 왜 폐지됐는가, 회생 가능성은 어떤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먼저 이트론부터 이야기하면은 이 놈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거래정지 먹었습니다. 올해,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상장 폐지가 그때 이미, 어, 거의 예견이 됐어요. 그리고 지금 올해 확정이 됐죠. 이유는 간단합니다. 경영진이 배임 횡령 돈 빼먹었어. 김영준이. 예? 주범이죠. 그래서 수백억, 수백억대의 돈을 빼돌렸어요. 뭐 주, 주가 차트를 봐도 뭐 어마무시합니다. 그래서 이런 좀비 기업은 퇴출시키자, 아, 퇴, 퇴출을 시키자 해가지고 오늘 정리매매 첫날에 구십이 퍼센트 때려 맞고 개미돈은 여기서 싹 날아간 겁니다. 자, 회생 가능성이죠. 자, 이화전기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. 얘도, 어, 이화전기도 같은, 어, 거래정지가 길었습니다. 그리고 올해 날아갔습니다. 이유 똑같아요. 김영준 회장이, 어, 똑같아. 여기서도 해먹었어. 둘 다 똑같이 다 해먹었어요. 예. 회생 가능한가 얘기 있는데, 얘는 이트론과 마찬가지로 거의, 예, 세무조사까지 받았고 재무도 안 좋고요. 회생 가능성 나가서 주식의 가치는 거의 제로다라고 보시면 된다. 예. 회생 가능하려면은 정부가 이제 새로운, 어, 투자자를 물색해가지고 내줘야 되는데 그런 상황은 안 된다. 예. 결론적으로 김영준이가 다 해먹었다. 예. 이와 관련해서 또 다른 종목들 몇 개도 더 있습니다만은, 이걸 보면은 최근에 이제, 어, 처벌받고 뭐 이렇게 된 상황에서 큰 돈이 아니면, 어, 작은 돈이면 회생하겠는데 너무나 큰 돈이기 때문에, 어, 날아가서 회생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 종목은 되게 안전한 종목 위주로 하고 있죠. 그래서 멤버십에서 이 종목들도 단타치기 가능해요. 근데, 어, 이런 띠기라, 어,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큰 돈 넣는 회사는 아니야. 십 일날 되면은 이제 다 끝납니다. 구 일날하고 십 일날까지니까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